이렇게 세우세요. 네, 괜찮아요? 자, 그대로 위쪽에 있는 그 발끝을 이렇게 감싸질 거예요. 본인의 오른손으로 발을 이렇게 이렇게 다 감싸지세요. 새끼발가락 이렇게 <laughs> 내버려두면 안 돼요. 새끼발가락까지 다. 자, 그대로 반대손으로 발꿈치를 이렇게 밀어볼 거예요. 이렇게 쭉 손을 밀고 손으로 팔, 발꿈치를 이렇게 민 거예요. 이렇게. 응, 아킬레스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바닥에 스트레칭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종아리 근육이 늘어나야 돼요. 종아리 아킬레스 근육이 늘어나야 돼요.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래 발꿈치 있는 부분부터 위에까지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만져지시죠? 네, 손 깍지 껴서. 자, 발, 그 왼손으로 발에 이렇게 깍지 한번 껴보세요. 어, 이렇게 걸, 건 상태에서, 걸어낸 상태에서. 아, 발바닥으로. 그렇죠. 발바닥으로 내 다리랑 이렇게 깍지 한번 껴보세요. 자, 깍지 낄 때 내 손가락이 발의 안쪽까지 완전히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자, 발목 잡아서 흔들어 보세요. 하나, 그대로 편안하게 내려올게요. 자, 그대로. 자, 무릎을 꿇고 앉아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편안하게 꿇었잖아요. 자, 그대로 이렇게 무릎을 들어보세요. 하나. 자, 발목이 평소 부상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따라하시면 안 돼요. 자, 발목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발등은 완전히 내린 상태에서 무릎을 들려보세요. 자, 의자 이렇게 있잖아요. 의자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의자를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발꿈치로 그 바 부분을 이렇게 밟고 올라가 보세요. 자, 그 부분, 지금 딱 그 부분이 근막 시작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발가락 한번 열 개 다 들어보세요. 그렇죠. 조금 타이트해요. 자, 지금 기다리세요. 거기에서. 지금 발에 이 부분, 요 부분이 딱 닿아 있어야 돼요. 여기. 어. 자, 조금 더 내려가 볼게요. 조금 더. 자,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이렇게 연다라는 느낌으로 허리를 한번 펴볼게요. 그러면 조금 다리가 타이트해져요. 가능하면 나는 조금 더 강한 자극을 원해? 그러면 손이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면 돼요. 더 밑으로 내려가서 본인의 아치 중앙에 발을 한번 대볼게요. 아치의 딱 중앙에 그 의자 발을 대는 거예요. 그렇죠. 자, 통증이 느껴져요? 그러시면 잠깐만 기다려보고, 자, 그대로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가 꽉꽉꽉꽉 눌러주고 다시 펴보고. 자, 그대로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서 발의 앞부분 바로 아래쪽, 앞부분 바로 아래쪽, 어디? 여기. 요 딱 앞부분 바로 아래쪽을 바가 지나갈 수 있게.
그렇죠. 자, 그러면 발가락이 시작되는 그 지점이 쫙 하고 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그럼 중심이 앞으로 쏠려요. 그렇죠. 자, 고개 들어보세요. 중심 앞으로 보내볼게요. 그렇죠. 발가락 열 개를 다 들고 앞꿈치도 꽉 눌러볼게요. 들어보시고, 자, 엉덩이 더 열어볼게요. 쭉. 돌아와요. 다시 다시 바깥으로 열어보시고, 자, 그대로 의자 요렇게 돌려볼게요. 한 바퀴 돌려보세요. 요렇게 보내보세요. 오른 발바닥을 그대로 왼다리를 뒤로 멀리 보내볼게요. 그래요. 자, 기다려볼게요. 자, 그대로 오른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서, 그렇죠. 종아리 뒤쪽 늘려주세요. 자, 이때 뒤에 있는 발꿈치 절대 뜨지 않아요. 다시 제자리. 자, 그대로 손을 의자의 아래쪽을 잡아볼게요.
한 번 더 둘.
자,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왼쪽으로 이렇게 밀어볼 거예요. 그렇죠. 왼쪽으로 밀어보세요. 더 뒤로. 이. 제자리 가져오고. 자, 내 왼쪽 엉덩이 쪽으로 엉덩이를 이렇게 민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자, 가능하면 팔꿈치를 의자 바다리에 내려, 내려놓는다라는 느낌으로 쭉. 여기 아, 안쪽 잡아볼게요. 안쪽. 네. 자, 그렇죠. 허리를 펴신 상태에서 발끝 쳐다보시고요. 발가락을 완전히 열어보세요. 그렇죠. 자, 그대로 발꿈치 up 해보고, 자, up 했을 때 최대한 발꿈치를 붙이려고 노력해볼게요. 다시 다운. 다시 발꿈치 up 해봅니다. 이렇게 발꿈치를 세우면서 앉아볼 거예요.
한번 가보세요.
그대로 발꿈치 내려보고 하나. 다시 돌려서 세워보고 다리 발꿈치도 최대한 붙여보세요. 자, 발바닥으로 민다라는 느낌? 균형 한번 잡아볼게요. 짠. 기다려볼게요. 아랫배 당기고. 다섯. 발바닥 중심 힘. 넷, 셋, 둘, 하나. 내려놓고 잠깐 발꿈치 엉덩이 들어서 오탄 하나.
바닥.
셋.